다음 중 식을 바르게 나타낸 것은 그랬습니다. 1번 보면 요 가로 안에 있는 것부터 간단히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나누기 분, 요 나누는 수가 분모로 가야 되겠지. 그래서 얘는 C분의 B 나누기 A. 그리고 이 곱셈으로 또 바꿔야 되겠네. 그러면 A 곱하기 역수로 곱해줘야지. B분의 C. 얘는 분수꼴로 나타내주면 1분의 A야. 그럼 얘들 둘이 곱해주니까 분모끼리 곱해주면 B, 분자 곱해주니까 AC. 얘 틀렸습니다. 다음 얘 보통은 가로 안에 있는 게 뭐가 되냐면 BC 나누기 A가 돼야 되겠다. 그럼 이걸 나눠주면 뭐가 되냐면 얘가 분모꼴로 바뀌어져서 BC분의 A가 돼야 되겠습니다. 얘도 틀렸고, 다음 요 가로 안에 있는 거 먼저 하니까 얘가 나누는 수가 분모가 되어서 B분의 A 나누기는 뭘로 고쳐주냐면 곱하기로 고쳐주고, 얘 분수꼴로 나타내주면 1분의 C 역수해주면 C분의 1. 얘 분모끼리 곱해주니까 뭐가 돼야 되냐면 BC분의 분자끼리 곱해주면 A. 이것도 틀렸네. 다음 4번 이 가로 안에 거 먼저 해주면 이 나누는 수가 분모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C분의 A, 아니 C분의 B 곱하기 A. 얘 분수꼴로 나타내면 1분의 A 분모끼리 곱해주면 C가 되고 분자끼리 곱해주면 AB. 얘도 틀렸습니다. 다음 가로 안에 있는 거 해주니까 요거 나눠주면 나누는 수가 뭐가 되냐면 분모가 되고 얘 이렇게 그리고 곱하기 C. 얘 분수꼴로 나타내주면 1분의 C, 분모끼리 곱해주면 B가 되고 분자끼리 곱해주면 AC. 답은 5번이 돼야 되겠습니다.